우리 공이었는데?
우리 공, 우리 공.
<clears throat> 여기 팀이.
아, 왜?
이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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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자.
파이팅. 잠깐 선아인이 헷갈리는 거 아이가?
사장님 헷갈릴 것 같은데.
파란색으로 해볼까?
파란색 우리 저희가 파란색 입을게.
아니, 우리가 파란색. 파란색 맞지? 파란색. 저희가 파란색. 주민이 파란색 있으니까.
아, 완전 고무가.
아, 회장님한테 그러지 마세요.
진짜 빡시.
우리 회장님인데.
회장이잖아요.
아니 심판이가.
근데 안에도 똑같아.
와. 빡시 빡시네.
역시 정열적인 남자.
강렬하네.
아, 이쪽 파란색이 맞다.
톤온톤.
형, 루카쿠 됐죠?
아, 되나?
머리.
하얀 루카쿠.
화이팅!
안 다치게 차겠습니다.
파이팅.
재혁아.
헤이. 헤이. 오케이.
왼쪽!
나이스 라쿠.
왼쪽 라쿠. 반대.
아, 소리.
헤이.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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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아이고.
나이스 라쿠.
와, 나이스.
야, 나도 있고. 나도 있고.
야, 준비.
여기야.
헤이.
와. 연결. 한 명 해줘. 앞에 한 명 해줘. 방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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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왜?
라쿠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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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다시 다시. 한 번씩 한 발 가지고.
깽빠, 깽빠!
왼쪽. 왼쪽. 확인 확인. 근데 너무 뒤에 있는데.
야!
아, 좋아 좋아.
뭐 파울인지 어쩐지 모르겠습니다.
심판 이겨.
맞습니다. 여기 그냥 충돌 예.
매너 뻔했습니다.
안 다치게 합시다.
근데 왜 이렇게 안 춥냐?
날씨가 안 춥던데?
갑자기 안 추워졌네. 아침에 존나 추웠는데.
자, 화이팅 화이팅! 없다, 뒷방 없다. 몰자, 같이 몰자. 형, 인형만. 네, 준비.
Good.
영아. 아비.
실제 머리 대야지.
킵 going.
씨발 돌아. 야, 아무리
Keep going.
라쿠 이용, 라쿠 이용.
왼쪽, 왼쪽.
오른쪽 뒤 전화.
오케이, 오케이.
차 영국.
자,
왼쪽 하나.
아, 없다.
이거
가자.
안 돼.
우리. 뒤. 아, 라쿠 간다, 라쿠 간다.
뛰어, 살려, 살려. 간다, 간다. 해몬자리, 해몬자리.
깽파, 깽파.
잘 뛴다, 잘 뛴다.
깽.
잘 뛴다.
야!
아, 까비.
라코 이제 힘 빠졌지?
안 잡을게.
웬디 선아.
야, 그래.
여기.
아, 잘렸나?
제가 왼쪽 뛰고.
아, 까비.
킥공.
얘한테 빨리 슈팅이 안 이거야.
한번 해야지. 공이 안 나가서 또 와야 된다.
형.
겹쳤다, 겹쳤다. 에이, 다시.
왼쪽 뒤 재호.
뒤에.
중안에 선아.
다시 뒤로. 오케이, 뒤로. 오케이.
신난다. 용근 슈팅 좋다.
Good.
아, 골 아이가.
까비.
용근군.
거의 근접했다.
간다. 오케이.
야, 패스 빠르게 해라, 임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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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된다. 됐다. 때려.
바로 논스톱.
야, 때려 아무도. 때려야 돼.
코너킥.
거의 가까이 안
슈팅해야 골.
야야, 뒤에, 야, 양주.
돼.
야야야, 야.
나가자 이거.
가자.
혼자 보고 되는데.
준비 뛴다.
왼.
준비, 준비, 준비.
마무리.
아, 이게 안 되네.
바로 안 때려 가운데.
에이, 선아.
용근!
돌아, 돌아, 돌아.
오른쪽 양쪽 다 있다.
야, 수비 뭐해?
내려와봐.
빠르게 줘.
아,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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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까비, 까비, 까비.
사람 보고, 사람 보고, 사람 보고.
이제 다시 촘촘하게 하자.
킥공.
가도 돼, 이거 라꾸 가도 돼.
오케이. 하나 간다.
Thank you.
나이스 킥이다.
아,
아하!
1대0.
아, 이거.
깽, 그거 깽.
아, 미안.
깨마구.
까비, 까비. 넣으면 돼. 해보자, 해보자.
야, 시간 많으니까 아까처럼 방심하지 말고.
설치해요. 아이.
그래, 방심하지 말자.
우리 아까도 이래도 잡았어.
넣을 거 다 넣어줘야 돼.
땡겨, 형아, 땡겨. 세워, 세워.
야, 전화.
아, 뭐고 안 돼.
하나 이게 스위치야.
이야.
아싸. 가자.
뒤에 말하는 게.
야! 나이스 선아. 더 가야 돼, 형이 더 가야 돼. 더 가.
가야지. 나이스.
또.
형아, 여기. 쏘리.
아, good, good.
하나 한다. 오케이.
선아 가도 돼, 선아.
재호 한번 나가라 이거. 나가라.
가도 돼, 선아.
오케이. 키퍼 줘도 돼.
가자, 가자, 가자.
재호.
와우!
재호 거.
나이스.
오케이. 천천히.
아이, 까비. 승철 나온 줄 알았다.
조끼공.
키퍼 교체해서 나온 줄 알았다.
오케이. 하나 한 발 올라가도요.
가도 돼, 이거.
오케이. 재호. 오케이.
눌려.
하나.
형이 다시.
뛰어, 뛰어.
형아 해.
오케이.
됐어, 그만.
Nice, good, good, good.
아, 냥구.
안돼.
오케이.
없다, 이제 없다, 그냥 없다.
빨리.
오케이.
해, 야.
야지 거기, 야지 거기. 거기. 오케이. 하나 오른쪽.
못다, 못다, 못다.
여기.
아, 하나 더 살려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 뭐야. 뭐야 이게.
오버액션.
저기 표정이 안 돼.
하지마, 야 벌써 그 1년 됐지 않나?
카프킹 나왔나 뭔데?
신기.
신기야, 조끼 파란색.
카프킹이가.
해, 이거 잠시 좀 들어.
무게가 실린 것 같은데.
존나 웃기네. 빨리 나오세요.
신기가 올리는 게 맞다.
아씨, 아까도 나가면 되는데.
가면은 씨.
진짜 너무하다.
아, 너무 웃긴데.
네, 성철. 간다. 주고 바로 가. 오케이. 형아, 다시.
뛰어, 왼쪽.
오케이.
뒤에 풀자. 중간에
중에 너무 멀리 가, 형님.
오케이, 오케이.
헤이, 라고.
제가 복구. 네, 중간에 선아. 오케이, 잘하고 있고. 용근 저렇게 좀. 와!
혼자 쌓였다.
나이스, 잘했고.
조끼공.
볼 봐, 볼.
어제 몇 분 남았지?
어?
몇 분 남았지?
5분.
아무도 없다.
해, 우리
선 아무도 없다. 사람.
우재 몇 분?
5분.
혼자.
영아. 해봐, 바로.
내가 그냥. 밑에 올려준다. 내가 나와 있을게.
오케이, 기어 나가도 돼.
없다, 없다. 저 사이드 반대.
됐다. 와! 야, 씨.
신기야!
노조끼공.
잘했는데. 잘 봤다.
시간 충분해.
신기한 골, 신기한 골. 깽빠임 좋았다.
중간에 선아.
형, 안 나왔다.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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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계 가지마, 저. 용구.
다시.
오른쪽 용근.
아니야, 늦었다, 형아.
와, 여기 좋아.
해, 뒤, 해.
굿.
야재! 야재!
시계 끝까지. 오케이.
아, 신기한 골.
준민 뒤에.
내가
준민 얘기해도
하나.
왼쪽 잡을게, 왼쪽 잡을게.
조끼공.
까비, 까비. 우리 된대.
야, 그거 좀.
아, 형.
야, 확실히.
아, 저 형 왜 저래?
아, 늦어.
와, 씨.
좋아, 좋아, 좋아. 한 번 더 하자.
동점.
한 개 더 해줘.
제가 되나? 아직.
좀만 더 있어.
되면 말해래.
네.
빠르게 합시다. 3분.
용구 올리라.
나이스.
라코라 바꾼 거지.
오케이. 집중, 집중.
야, 영구이 이제 위에니까 확실하게 해야 되지.
심판 로비 파울.
그냥 실수하면 끝이다. 아니, 바깥으로 걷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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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오, 씨발.
아, 좋고.
형, 심판이 그렇게 편파적으로 보면 안 되죠.
형 붙었다. 안 되면 클리어.
아니다. 경기는 편파적으로 보지 않는다.
형아 위에 놔둬.
풀었다.
아, 손 없었나.
어. 때려!
성철 헤이.
큰일 났다, 이거.
역전!
Good shot good shot.
역전! 계속 뛰라, 계속 뛰라.
준비!
이거 확실히 잡고 나온다, 잡고 나온다. 이번 판 쭉 뛰라.
형이 입에 붙었어. 형이 체력이 좋으니까.
우재인 몇 분 남았어요, 형님?
3분, 아, 2분 30초. 야, 이거 뭐고, 그거 한다. 뭐고, 4초 옵니까?
오른쪽.
형, 서.
오케이.
가져.
내려 내려 내리자 내리자. 한 발만 더 뛰자.
없다 없다 그만.
안돼, 재혁이. 재혁 된다.
위에, 위에, good.
끝까지 해줘.
쏘리 쏘리.
선아 왼쪽, 선아 왼쪽. 나가지 마. 재호 나가지 마.
킹지 튼튼.
뒤에 뒤에. 오케이.
이게 무섭다.
아, 안 나간다.
나 몰라. 안 보여.
혹시
아, 진짜 안 나왔지.
양심에 맡깁니다.
재혁이 인형이라.
사람 사람.
그렇죠. 한번 올라가 보자, 형.
1분.
너무 큰데요. 저 안 나가.
예, 중간골도 하나, 둘, 셋, 넷, 하나.
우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저 원래 이제 하면 되지 않겠나? 아, 근데 동대라서 지금.
형은 많이 뛸 필요 없어. 부딪혀.
중간에 건다.
아, 오늘 근데 날씨 딱 좋다.
좋다. 아, 너무 좋다.
형 반대 반대.
조끼공 하나, 둘.
없다 없다 없다.
형 핑크 거쳐.
그냥 버리고 버리고 내려. 신기야 버리고 내려 이제.
아우 나 늦었다. 형 옆에.
와, 로빙 나이스.
확실히 확실히라. 롱롱롱롱 롱이라.
내가 사이드. 땡기면 안 돼요. 라꾸.
중간에 재호 있다.
라꾸. 라꾸.
야, 10초 남았다. 10초 10초! 10초! 10초!
야,
뻥, 뻥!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시발!
끝.
시발, 시발!